충성 수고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효자손입니다. 여러분, 정말 제가 오래간만에 이 자리에 앉아 있는데요. 제가 일전에 한번 소개했던 군용 소품 외에 또 추가적으로 많은 게 생겨서 그걸 좀 소개드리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어떤 게 있는지 오늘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제 영상에서 제일 가장 많이 나오는 제품이 이 K2 소총인데요. 일전에는 제가 이제 M4 소총을 사용을 하다가 그 유튜버 이제 캡틴 김상호님께서 이 K2 본인이 갖고 있다고 해서 사실 좀 지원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거고, 실제로 군대에서 사용하고 있는 K2랑 굉장히 흡사해요. 뭐 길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개머리판이 접힌다던가 뭐 총열 덮개도 있고 탄창도 있고 여기 있는 가스 조절기 등등등 거의 K2와 흡사해서 지금 이제 영상에서 굉장히 좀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일전에 그 훈련소 영상, 신교대 영상 찍을 때 나왔던 이제 수류탄이에요. 이 수류탄을 어디서 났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는데, 이것도 사실은 이제 인터넷에서 그때 당시 2만 얼마 주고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당시에 이제 안전핀도 있고 클립도 있었는데 사실 클립은 영상 촬영을 하다가 날라갔고 지금 이렇게 안전핀만 남아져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수류탄 보관통입니다. 예전에 GOP 이제 근무 투입 영상에서 이제 수류탄을 보관하는 보관통인데, 요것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청테이프를 붙여서 좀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당시에 이제 구독자분께서 실제로 뭐 노트 번호라던가 이제 그런 거 쓰라고 이제 뽑아 주셨었는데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사용을 했던 기억이 있고요. 다음으로는 탄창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인터넷에서 구매가 가능하고 탄까지 같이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앞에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좀 색깔을 칠해놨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이제 방탄모입니다. 특히 해병대 교관 방탄모 어디서 구매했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영상 댓글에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사실은 이거는 구매를 한 게 아니라 직접 이제 제작을 해서 만든 방탄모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여기 이제 빨간색 테이프, 그리고 요거는 이제 프린트해서 문양을 뽑은 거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녹색 테이프로 연결을 해서 직접 제작을 한 교관 방탄모다. 조교 방탄모도 마찬가지로 일반 방탄모에다가 하얀색 절연 테이프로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좀 영상의 디테일을 좀 가하기 위해서는 이제 조교나 교관 같은 경우에는 이 방탄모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직접 구매를 하려다 이렇게 좀 제작을 했고, 제가 알아본 바로는 이 교관 방탄모를 구매할 수 있는 군장점이 있어요. 당시에 이제 제가 물어봤을 때 한 10만 원 정도 합니다. 혹여라도 구매하실 분들은 구글에 검색을 하시면은 구매할 수가 있다. 다음은 이제 이 견장과 완장, 그리고 이제 계급장인데, 이 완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GOP에서 근무했을 당시 사용을 했던 완장인데 제가 사용한 건 아니고요. 구독자분께서 이제 보내주신 완장인데 현재는 이제 군사 경찰로 바뀌었고, 두 번째로는 이제 당직 사관 완장인데 요거는 제가 일전에 아침 점호 영상을 찍을 때 그 유튜버 박중사님이라고 계신데 그분께서 구매를 하셔서 저한테 선물을 해주신 건데, 가끔 영상에서도 또 이제 당직 사관이라던가 할 때 잘 사용을 하고 있다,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뒤늦게나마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전투모에 사용하는 이제 계급장인데 철제 계급장이죠. 철제 계급장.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하사, 중사, 상사, 소위, 대위, 중령, 대령, 공수마크, 이렇게 계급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중위 계급장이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모든 계급장을 사실 구독자님들께서 이제 보내주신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창기에 이제 초록색 이제 테이프에다가 이제 색을 칠하거나 아니면 프린트를 뽑아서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 그걸 보시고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좀 안타까우셨는지 본인들이 갖고 계시는 계급장을 하나씩 보내주셨는데 뒤늦게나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참, 그리고 그 반합 같은 경우도 사실은 제가 컨텐츠로 여기다가 라면을 끓여 먹어서 하려고 하다가 그 컨텐츠를 현재로서 좀 하기가 애매해서 영상에서 이제 반합을 사용했는데요. 이쪽 열면은 제가 현역 때 사용했던 거랑 거의 그냥 똑같습니다. 안에 내용이 요거와 요거 넣고 요런 식으로 닫으면 그냥 반합이에요. 제가 사용하는 반합이 아마 현역에서 사용하고 있는 반합보다 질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활동복인데요. 구독자분들께서 이제 친절하게 또 보내주셨어요. 동계 활동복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비둘기 색상의 앞, 뒤, 그리고 이제 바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게 이제 동계인데 최근에는 동계 활동복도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춘추계 활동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에 카라가 있고 이런 식으로 색깔은 조금 옅은 색깔, 뒤에 이런 식으로 ROK 아미라고 써져 있습니다. 바지 같은 경우에도 같은 색상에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현재 이 활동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짬이 되는 친구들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입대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파랑색 활동복 색깔에 앞에 이제 로카라고 적혀져 있고, 이쪽에 보면 Republic of Korea Army라고도 적혀져 있고, 굉장히 재질이 좀 얇고 부드러워요. 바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샤프하게 생겼고 파랑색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춘추계 활동복이고, 동계 활동복이나 하계 활동복은 아직 제가 구하지 못했다. 혹시라도 전역해서 좀 버리고 싶다 할 때 저한테 한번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초창기 때 영상을 제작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저와 제 아내가 이제 직접 군용 소품을 제작을 하거나 아니면 구매를 하거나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우리 효순티 분들께서 이제 3만 명, 5만 명, 10만 명이 되시면서 저한테 이제 이것저것 굉장히 좀 많이 보내주셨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제 영상에서 좀 더 이제 디테일을 가미하는데 굉장히 좀 많이 도움이 되었고요. 앞으로도 우리 효순티 분들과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어 나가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충성! 청군! 구독하라!
이 강산은 내가 지키노라. 당신의 그 충정.